안녕하세요 여러분. 어, 오늘은 다양한 하드디스크의 속도 비교를 한번 해보았습니다. 어, 첫 번째는 일반 하드디스크에 게임을 설치했고요. 어, 두 번째는 어, 램디스크를 만들었어요. 오십 기가짜리 램디스크를 만들어서 한번 게임을 설치해 봤습니다. 여-, 이 램디스크는 아예 처음에 오십 기가의 그 오십 기가 용량을 지정을 해놓고, 네, 지정을 해놓고, 어, 아예 게임을 설치했고요. 그 다음 세 번째는 램디스크를 동적 메모리 할당으로 해서, 네, 설치했는데, 이 동적 메모리 할당이란 얘기는 처음에는, 어, 용량이, 용량을 작게, 어, 쓰고, 메모리를 작게 쓰고, 그 이제 메모리가 꽉 차면은 램디스크 이제 용량을 점점 키우는 방식으로, 네, 오십 기가까지 가는 방식으로 해갖고, 네, 거기에 아이온을 설치해 봤고요. 그 다음 맨 마지막은, 어, 삼성, 삼성 evo 구칠공 plus 엠 닷 투에, 어, 게임을 한번 설치해 보았습니다. 어, 삼성 evo 구칠공 plus 같은 경우는 읽기 쓰기 속도가 한 삼천 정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어, 그 상위 버전인 구팔공은, 어, 읽기 속도가 한 육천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, 어, 제가, 어, 구칠공 살 때는 십칠만 원이었고, 근데 지금 구팔공 같은 경우는 한 이십이만 원 하더라고요. 네, 그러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, 어, 맞는 거를, 아, 구매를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속도 측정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네, 여기 동적 메모리 할당 방식을 보면은 여기 지금 이게 메모리가 꽉 차면은 계속 늘리는 방식이라고 그랬잖아요. 여기서 보시면은 어, 설치를 하면서 네, 메모리 용량이 계속 올라가죠. 그러니까 지금 동적으로 할당한 그 드라이브가 계속 꽉 차니까 어, 꽉 차면 올라가고 꽉 차면 올라오고 그러면서 어, 그 처음에 아예 그냥 메모리를 오십 기가를 할당한 램 디스크보다는 어, 좀 많이 느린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뭐 여기 보면 하드디스크는 뭐 말할 필요 없이 느리죠. 예, 일반 에이치디디는 이제는 어, 쓰기는 속도가 너무 느리다. 네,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네, 어, 오늘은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